정의롭고 풍요로운 미래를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안전이 일상이 되고 행복이 변하지 않는 그 시작은 어디일까? 그리고 마침내 그 해답을 이곳에서 찾았습니다. 도시의 진정한 발전과 가치를 꿈꾸는 광주는 언제나 사람을 향합니다. 각종 질병과 재난으로부터 시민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자 의무입니다. 대한민국 혁신 일 번지 광주. 디지털 뉴딜을 선도하는 도시답게 우리는 스마트하게 시민 안전을 책임집니다. 디지털 트윈, 인공지능, 아이오티, 드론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재난안전 사업은 수많은 발길을 광주로 향하게 합니다. 산업이 발달할수록 다양해지는 위험 요소들. 대형화되고 복합화된 최근 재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선 체계적인 안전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엔 기존과는 차별화되고 과학화된 대비가 필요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안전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재난안전사업을 적극 육성하는 광주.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전략기획단을 구성하고 있으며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방재대학원을 개설한 대학에 지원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재난은 사회와 그 기능들이 복합적으로 발생되고 있어서 방재 안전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광주가 첨단 방재산업 중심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기술 공모전을 개최해 시민과 지역기업, 대학과 예비창업자들의 안전에 대한 관심을 높입니다. 공모전에 선정된 혁신기술은 육성과제로 반영해 상상이 현실이 되게 합니다. 대한민국 안전산업박람회 참가와 컨퍼런스 참여 등 안전산업 육성을 위한 제도와 기반도 내실 있게 다지고 있습니다. 광주는 명실상부 안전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소중한 오늘을 지키고 희망의 내일을 만드는 스마트 안전도시. 지속가능한 안전한 도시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첨단 기술을 활용한 안전산업이 대세입니다. 광주는 지역 맞춤형 재난안전 문제 해결 알앤디 지원 사업, 파이브지 기반 디지털 트윈 공공선도 사업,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반 신데이터 댐 구축 등 다양한 국비 사업을 진행합니다.
먼저 디지털 뉴딜의 핵심 기술인 파이브지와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 건물 안전관리 실증 사업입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이용해 수집된 데이터를 파이브지 통신망을 통해 디지털 트윈 엔진과 연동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관리자는 실시간으로 이상 상태를 감지할 수 있고 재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제조 공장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설물의 상태, 그리고 설비의 가동 현황, 그리고 직원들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위험 관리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시민안전 에스오씨 디지털화를 위해 추진하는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반 신데이터 댐 구축 사업. 상무 지하 공동구에 레일로봇, 융복합 센서, 지능형 씨씨티비를 설치해 재난을 예측하고 화재에 대응합니다. 이는 통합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는 광주만의 특별한 기술입니다.
지하공동구는 이십사 시간 시민들에게 필요한 전기, 통신, 수도를 제공함으로써 안전한 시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안전 현안을 해결하는 지역 맞춤형 재난안전 알앤디 사업. 지능형 광융합 센서를 터널, 아이씨 진출입로, 교량 등에 설치해서 위험 구간 이상을 진단하고 사고 예방 시스템을 개발하고 실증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안전을 책임지는 광주입니다. 전통적인 소방산업, 방재산업 등과 인공지능, 로봇, 드론 등의 사 차 산업혁명 첨단 기술이 융복합된 재난안전산업. 발빠른 광주는 안전에서 미래 먹거리를 봅니다. 지속가능한 시민안전을 확보하고 안전 일자리를 창출하는 기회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안전이 최고의 가치이자 경쟁력입니다. 각종 질병, 재난재해, 사고로부터 안전한 도시가 시민들의 행복지수를 높일 것입니다. 인공지능 중심지, 스마트 도시 광주에선 안전이 일상이 됩니다. 광주는 오늘보다 더 편안한 내일을 꿈꾸게 합니다. 백오십만 광주 시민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시작됩니다.